안녕하세요, 방랑자입니다. 어, 우선 어, 지난 영상에 대해서 어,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어, 많이 남겨주셔서 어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, 평택시청이 꾸짖고 넘어가는 낚시꾼들의 쓰레기에 관련해서 어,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컴퓨터를 켜고 앉았어요. 예, 잘 맞춰놓고 제가 굉장히 좀 넓게 잡았죠. 물론 저도 낚시꾼으로서 예, 할 말은 없습니다. 예, 저도 무의식 중에 주머니에 있던 원봉지가 빠질 수도 있고, 그리고 깊이 깊이 어, 찔러 넣은 낚싯줄이 어, 빠질 수도 있고요. 그런데 아, 모든 쓰레기를 낚시꾼들이 어, 짊어지고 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어, 알지 못하는 이 평택호만의 예, 그런 지역적인 특수성에 대해서 예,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자, 여기가 평택호입니다. 안성천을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예, 여기가 이제 금강지가 돼요. 그리고 이 안성천과 합류하는 이 한천을 쭉 올라가 보면 고삼지가 됩니다. 그리고 어, 진위천을 쭉 타고 올라가 보면 여기 이제 이동저수지가 되고요. 자, 여기서부터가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. 자, 오산시를 관통하는 오산천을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예, 여기가 이제 신갈저수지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황구지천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어, 여기가 이제 의왕에 있는 어, 왕송저수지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뭐 광교에서 또 이렇게 수원을 가로지르는 예, 이런 물줄기가 있고요. 그리고 뭐 굳이 뭐 따져보자면은 뭐 이쪽에 뭐 삼정수로도 있고, 뭐 기산수로도 있고, 계양수로도 있고. 작년 여름 대홍수 때 이 엄청난 지역에 쓰레기가 한꺼번에 다 이 작은 평택호로 예, 쏟아져 내린 거예요. 골목골목 구석구석에 <laughs> 숨어있던 나무젓가락 하나하나까지 다 쓸고 내려온 겁니다. 이쪽으로.
평택호가 좀 불쌍하긴 하죠. 예, 이 엄청난 인구 대밀집 지역인 동탄, 세교, 오산, 수원 쪽, 그 다음에 평택시, 그 다음에 안성시, 이쪽엔 용인시, 이때 떠내려온 쓰레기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 그 쓰레기들이 낚시꾼이 버린 쓰레기에 비하면 말 안 해도 어마어마하겠죠. 근데 현재 평택호와 안성천에 이렇게 남아있는 쓰레기들을 전부 다 낚시꾼들이 버린 듯 그렇게 책임을 묻는다라고 하면 저는 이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작년 홍수 때 뭐 장롱도 막 떠내려가고 막 소파 떠내려가고 냉장고 떠내려가고 뭐 말도 뭐 못할 정도였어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건설 자재들 막 각목들 막 엄청 떠내려가고, 그리고 이제 그 풀들, 예, 하천 정비하면서 이렇게 막 다 깎고 했던 나뭇가지들 서부터 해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다 떠내려갔습니다. 저희 회사가, 어, 이쪽이기 때문에 황구지천, 오산천, 그리고 낚시는 거의 뭐 이쪽에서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죠. 평택시가 안고 가야 될 그런 쓰레기 문제를 낚시꾼들한테 매도하는 기분이 들어서 저는 이 부분은 꼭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덕분에 이 평택호 위에 있는 뭐 황구지천, 뭐 오산천, 뭐 진위천, 뭐 한천, 뭐 안성천, 여기는 물청소 뭐 깔끔하게 잘했죠. 뭐. 예. 모든 쓰레기가 낚시꾼이 버린 게 아니라는 거를, 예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왜 지난 영상에서 쓰레기 쓰레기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는지 이제 조금 이해 좀 가시나요? 그 쓰레기 중에는 어부들이, 어, 쓰는, 예, 그런 어구들도 상당히 많았고, 특히 뭐 이런, 어, 부교를 만드는 플라스틱 통이라든가 아니면 스티로폼 큰 것들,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떠내려왔고, 그리고 농약병이라든가, 그리고 비닐하우스, 또 하천변에 이렇게 좀 그 짜투리 땅에다가 이렇게 심는, 예, 그런 농사도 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거기에 있는 비닐봉지 서부터 해갖고 뭐 싹 다, 어, 떠내려온 거예요. 눈에만 보이면 낚시꾼이 버린 거야. 이건 아니란 얘기죠. 자, 이건 제 생각인데, 그나마 낚시꾼들이 버리는, 어, 쓰레기는 잘 썩지를 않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. 수질과는 상관이 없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이제 지우고. 오히려 수질과 관련해서, 어, 얘기를 하자면, 여름에 이쪽으로, 어, 낚시 오셨던 분들은, 어, 잘 아시겠지만 평택호 녹조는 <laughs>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심하게 녹조가 이렇게 쌓인 부분에는, 어, 이분의 일 온스, 어? 펀칭 싱커가 뚫고 들어가지를 못해요. <laughs> 스티로폼 위에다가 던진 느낌이 막 듭니다. 막 폭! 안 들어가요. 예. 그러면 이 수질에 대해서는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까요? 가정에서 나오는 그런 오수들하고 그 다음에 산업적인 부분에서 나오는 그런 폐수들, 그리고 몰래 기름 버리는 사람들, 이 사람들 아주 지능적이에요. 제가 낚시하면서 보면 공무원 퇴근하고 밤에, 그리고 공무원들 출근하지 않는 주말에 그런 사람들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언제든지 신고할 수 있게, 어, 시청에 핫라인을 만들어 놓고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현지인으로서, 어, 조금 하소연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예. 억울하다 이거죠. 지금은 쓰레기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. 왜냐하면 풀들이 자라나지 않았기 때문에 물 가쪽에 작년에 떠내려온 쓰레기들이 무더기로 쌓여있는 곳이 상당히 많아요. 근데 풀이 자라면 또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런 점도 조금 저는 애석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쓰레기 얘기는, 예, 저는 할 말은 다 했습니다. 이제, 어, 우리라도, 어, 좀 더 줍고 버리지 않고 그런 분위기를 전국적으로, 어, 확대해, 어, 나가야 될, 어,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그리고 어, 이틀 전에 어, 이 낚시 금지에 대해서 어, 그런 행정처 분들하고, 분들하고 그리고 이제 뭐 낚시인들하고 그리고 그, 어, 낚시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예, 이렇게 생계를 이어나가시는 분들하고 어, 그런 비대면 어, 화상 간담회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발언권이 어, 약간 한쪽으로 너무 많이 치우쳤다, 그런 얘기가 또 들리더라고요. 좀 기분이 좀 착잡하네요. 어, 그래서 그때 나왔던 얘기를 어, 제가 잠깐만 드릴게요. 저희가 온라인으로 그 도민 투표를 했잖아요. 청원 투표. 그거는 말짱 꽝이랍니다. <laughs> 이번에 또 하나 배웠습니다. 예. 아, 이 의견 제출서 양이 너무 적다고 진짜 가지가지 하십니다. 이거는 직접 가서 제출을 하든가 우편으로 보내든가 팩스로, 예, 적어서 시청에 보내야 됩니다. 아, 참. 이걸 또 이쪽 현지인이냐 아니면 외지인이냐 뭐 이렇게 또 나누, 나눠서 또 <laughs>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이 전국적으로 어, 좀 더 나아지는 그런 분위기를 위해서 예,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예, 강제성은 없습니다, 분명히. 하지만 어, 여러분들이 서 계신 그런 필드에 지금 평택호 같은 이런 경우가 안 생기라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조금 시간이 걸리고 어, 조금 귀찮고 예, 하시더라도 아, 우리 유튜브 친구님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그 댓글란에 제가 고정을 시켜 놓을 건데 어, 감사하게도 어, 원더베스님께서 어, 요 사이트 주소, 그러니까 이 의견 제출서를 다이렉트로 뽑을 수 있는 어, 그 링크를 해주셨어요. 제가 그거 복사해서 잘 쓰겠습니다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방랑자였습니다.